나는 원래 의식을 한단 말이야. 원래 조금 생긴 애들은 의식을 해. 의식.
야, 이 새끼, 너 입 닫아.
그런 걸 좋아합니다. 얼굴 깡패 못해.
야, 씨발놈아.
아니 근데 그 우리 유진 씨 친구인데 누가 가장 동안입니까?
당신이.
<laughs> 아, 그냥 이게 제일 늙어 보여. 제일 <laughs>
당신이. 여기다 그 말을 물어보고 싶으면 그렇지.
술 맛이 좋구만. 아이고 나도 속이 있다고 웃네. 어떡해. 어머 어떡해.
진짜 오랜만에 와본다.
아유,
나는 원래 의식을 한단 말이야. 원래 조금 생긴 애들은 의식을 해. 의식.
영상. 흥민아, 봐봐봐. 어찌냐?
엄청 푸짐하네요.
추억의 맛이냐?
이건 양배추예요. 양상추예요.
아, 재미없어.
저는 어렸을 때 이름이 양상추였어요. 근데 한씨예요.
누나, 그냥 때려버렸지.
한씨지.
예, 돼요. <laughs>
예, 때려서 이게 살벌이.
야, 이 새끼, 너 입 닫아.
그런 걸 좋아합니다.
자, 자, 자.
젓가락이 많이 휘었구만 길이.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아, 왜.
얘 유튜브 한다고 나한테 얘기를 해.
아, 맛있다.
그래가지고, 소주는 그리고 이모한테,
아, 진짜 오랜만에 맛있다.
이렇게 못생겨요. 얼굴 깡패 못해.
야, 씨발놈아. 딸이 둘이 있는 아빠한테 깡패 같다는 이 새끼야. 말이 되냐. 초등학생, 중학생, 초등학교하고 중학생 데리고 있는, 딸 둘을 데리고 있는 아빠한테 열심히 살아 가자, 밑에.
그러지.
아무튼 요즘은 그 유부남의 전성시대 아닌가?
야, 나 찍어봐.
난 안 부남이니까 결혼 벌써 안 부남.
뭐,
내가 직업이 토목기사인지, 깡패 같다 하면 쓰겠다,
응. 알았어.
어린이, 어? 열심히 살라는 토목기사.
아, 나 이 새끼 때문에, 이 친구 때문에 소주가 세져 버리네. 큰일 났네. 아이, 배불뚝이 친구 한 잔 먹어.
일상생활, 친구들의 일상생활이라고, 40대.
오.
나를 찍어주세요. 응?
군대 나오면,
근데 나오면
군대 나오면 돈이 없는 거 알잖아.
그래 맞지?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불과 몇 년 전이냐?
사장님 물 한 잔만 주세요. 주세요. 오늘 너무 기분이 너무 좋아.
와, 씨발. 20년도 넘었다. 이 새끼한테 내가, 뭐라 했냐.
<laughs> 우리 사장님 너무 재밌은 거야.
아니, 몇만 원밖에 안 되니까 사줘야지, 그때 당시.
엔돌핀 오늘 오늘 젊으신 다음에
어휴, 야, 술 한잔 먹자.
어디 어른들이 대화하는데 모기가 기모
안주를 드십시오.
원래 소주는 말이야 하면서 먹는 거야. 영화 베렸어. 망사 깔지 말아라.
흥민아, 너 진짜 못생겼다.
응?
<laughs>
난 내 얼굴에 관심이 없어요. 그냥 꿈을 이루는 거예요.
야, 그런 말 하지 말라고.
부리부리. 아, 하지 말라면 난 제일
이제 목양 냄새가 나구만.
저한테 보시고
뭐야, 초점이 안 맞아.
물들 먹고.
이렇게 양견? 야간 모습이야.
여기 뭐 고체가 있네. 고체 공부 안 했지? 고체, 기체, 액체. 대아씨. 아, 나 오늘 그래서 난 십자수 입을
야, 찍어봐.
응?
정말.
꼬매야지 이렇게 십자수로 십자수로 수로 김수로 안 하기.
아무리 싫어도 정신 차리고 나가야지, 씨발. 가정 책임지는 아빠잖아. 딸 둘을 갖고 있는 아빠잖아.
아파트먼트?
그러지.
못 찍었어. 알람 맞춰놓고, 씨발, 일어나면 딱 일어나신다고.
아, 내 머리 스타일은 송중기로 해야겠네.
몇십 년 동안, 20년 동안 그렇게 생활을 해왔잖아.
<laughs> 아, 유방 날려먹으면 재미가 있다.
그러지.
그게 아빠니까.
나는
아니, 근데 그 우리 셋이 친구인데 누가 가장 동안입니까?
당신이.
아니, 그게 나 이제 아까 말했잖아.
<laughs>
이게 제일 늙어 보여. 제일 <laughs>
당신이. <laughs> 내가 그 말을 물어보고 싶은 것은 자기가 그렇게를 답은
아니에요.
역시.
답정너.
근데 이게 여기 아니야.
<laughs>
이거 박빙이에요. 얼마 맛이 좋구만.
그렇지.
아이고, 나도 속이 있다고 웃네. 어떡해. 어머머, 어떡해. 내 오늘 술 맛이 좋구나.
여기서 노래 부른다.
노래하면 또 안 또 나 아니야?
뭐라고요?
기본 4시간. 응? 아무것도 안 하고. 아무리 예쁜, 응? 어? 대한민국 최고의 미녀 김성령 같은 배우. 그런 사람이 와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그냥 노래만 4시간 동안 부르는 미친놈이 어디가 있냐 이 말이지.
아, 좋은데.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와, 여기가, 응?
와, 마돈나.
마릴린 먼로? 날 못노?
여기가
인상 좀 펴?
한잔하더니 너무
여기 몇 시까지예요?
봤어?
아, 왜 저한테는 웃음을 안 주시고 왜
조용히 해봐.
이러는데
계산을 하는 거요, 하는 거요.
어? 지각이도 나오기 싫은가 보네.
얼마나 지간에.
나오다 보면 나오겠지.
<laughs> 아, 여기 몇 시까지 해요?
어, 보통 한두 시?
4시가
한두 시. 이제 가야 되겠네.
딱 시간 한번 딱 하고
아니, 중간에 내가 간다.
그래. 원래 가.
빨리 꺼져주세요.
나 중간에 가야지.
내 거로 제조했어?